원숭이.
꽃도 많다, 이서야.
많이
응.
어떻게 있냐?
수달이 더워서 집에 들어갔나 봐. 자고 있지?
안 자는데? 어어어.
잔다, 한 명.
자?
한 명 눈 감고 있다. 아, 떴다. 수달이지, 이서야.
응.
안녕해.
안녕.
물고기 먹고 있네, 수달?
네.
우와, 수달.
내 엄마는 없어요?
여기 봐, 얼굴 봐, 얼굴. 여기 얼굴 보여.
엄마 저기 물에 있네.
여기 올라가
저 수영하는 거 보여, 이서? 우와, 빠르다.
안 보여. 어, 저기 있어.
어.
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언제 됐나?
이렇게 볼까? 우와. 보여? 와, 저, 쟤 봐봐.
어,
진짜 엄청 큰, 아, 얘 마라가구나. 마라 웃기게 생겼다, 그치?
어, 응,
안녕하세요.
약간 요크셔 테리어 느낌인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빠빠빠 먹고 있다.
빠빠 먹고 있지.
응.
얘 누가 줄 거야?
우와,
원숭이 이쁘다, 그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사 이렇게 같이 보자. 아빠랑 같이.
많다.
엄청 많아, 그지? 한두 마리 많아.
놀래요.
머리가 진짜 작아, 그지?
안녕. 안녕.
완전 소두야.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엄청.
근데 이런 거는 정말 보기 힘든데, 그지?
두드리면 안 돼, 가나.
아, 두드리면 안 되네. 어. 아니, 낯설다.
왜?
동물원 온지 오래된 것 같아.
맞아.
아, 자.
이렇게
안녕해. 원숭이야.
안녕하세요.
독수리랑, 어, 독수리가 워낙 경계하고 있다, 지금.
이거, 이거 뭐야?
어.
미어캣. 여기 항상 경계병이 있다.
이렇게, 이렇게.
안녕해.
안녕.
신기하게 다 있다.
그래, 이게, 그 내,
우와, 어, 신기해. 처음 봤다, 야.
나도 처음 봤어. 보기 힘든 애 아니야, 원래?
진짜.
어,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키우고 싶다.
진짜 귀엽다.
사막여우 있어. 사막여우.
아, 어,
많다.
아니, 우리가, 이거보다 우리가 더 신나네.
여러 마리가 있네?
어, 가고 있어. 뭐, 이거.
걸로는 못 땡기지? 망원이 있어야 되는데 망원이 있어야 딱 땡기는데 망원 렌즈가 있으면 크게 이렇게 땡기잖아. 진짜 땡기는 거요. 가짜로 땡기는 게 아니라 확대하는 게 아니라 이게.
아히.
어, 이거 곰 안녕.
아야.
어머.
이제 반달 가슴곰이래. 가슴에 반달이 있대 저렇게.
응.
어, 가슴이 진짜 우와 반달 있다.
우와, 우와.
엉덩이 긁는 건 똑같네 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엉터여서
여기 앉아서 보자.
아, 봄이야.
곰이다.
신기하다. 와, 얘가 진짜 크다. 우와.
아니 청주에 온 게
우와.
신기해.
우와, 뛰는 거 신기하다.
나 늑대도 처음 본 것 같아 근데.
나도 처음 봤어. 꽤 많이야.
어. 신기해. 그래서 늑대 물 먹고 있지? 어, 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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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지 늑대.
얼마
아프 아프 한다, 아프 아프. 어.
지켜 먹으니까 약간 무섭다. 우와 늑대다.
우와.
우리 약간 말랐다 날렵하다 그지?
어, 날렵함이 느껴져, 뭔가.
어. 그러니까 늑대는 무리지어서 생활한다 하잖아. 그러니까 리더가 있고
아. 진짜 많아.
그래서 어디 갈 때도 리더가 항상 이렇게
이 걸어갈
그 그거 하고 한다. 리딩한다고.
고양이 맞아.
와, 진짜 많아. 신기하다. 어머, 어머.
어 늑대 가까이서 본다. 오 이쁘다. 늑대 늑대
우와. 어, 엄청 크다. 진짜 크다.
아, 머리 머리 크기 봐봐.
아니, 진짜 가까워.
약간 뭐한데?
진짜 사자 보여? 어흥.
도중에 웅 올라가고.
와, 그 아빠 봐봐. 앞발에 한 대 맞으면은
여기 호랑이 보러 가자 우리.
우와, 가람아 얼굴 진짜 커.
어머.
어.
우와.
고양이
얘 약간 스트레스 받겠다.
진짜. 셀럽의 그 얘 계속 같은 자리로 누워있네.
그치? 호랑이. 내가 전에 딴 데서 봤을 때 약간 이렇게 이게 스트레스 받아서.
어. 어.
인간다.
어, 진짜 신기하다. 나 이렇게 가까이서 저렇게 가- 보기 처음이다.
야채 안 먹어?
호랑이 무늬를.
너무
견제 중.
응. 여기, 여기, 여기로 보자, 여기. 우와.
어. 한 마리 또 아까 있어. 스라소니지, 스라소니.
진짜.
이쁘다, 그지, 이제. 부엉 이뻐?
어.
흑염소 산다. 이사 저거 봐. 공작새 너무 이쁘다, 그치? 저거 뭐야, 공작새.
제가 마음에 들었나 봐.
유혹의 끄나파. 염소과야, 이제 염소.
너무 좋아.
어, 히말라야 염소. 눈이 딱 염소네.
진짜. 엄청 커.
쟤는 높, 발이 말랑말랑해서 높은데 잘 다닌다.
마, 말랑, 말랑, 말랑.
아.
어, 발이 말랑말랑하대. 아휴, 힘들어.
어, 엄마, 엄마,
음, 알았죠.
엄마 아빠 교대야?
응.
근데 약간 털이 멋있다.
응. 엄청 멋있는 염소다.
응.
빠.
여기 귀가 까맣다, 귀엽다.
어.
발도 까맣고.
아니, 시, 스라소니 걔도 이렇더니.
또 봐, 또 봐.
다 끼가 뭔가
내가
등만, 등만 보여주네.
까먹네.
엉덩, 이쪽, 이쪽,
진짜. 이쪽 봐. 이서가 안녕 해주면 돼.
그래서 얼굴 좀 보여줘.
어, 어, 보여준다. 자나 봐, 이서야.
어.
자는 거는 괴롭히지 말자.
일광욕 하고 있나 봐. 아이고, 이쁘지, 그지? 이게 여우야, 이서. 여우.
야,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눈, 눈 이쁘다. 안녕.
안녕 해줘, 이서야.
엉덩.
어, 어.
벌레가.
아,
일로, 이쪽 봐, 이제. 어. 여우, 아, 이뻐해.
자,
멋있다.
너무 확대 안 하시는 거 아니야? 예쁘지? 진짜 예쁘다, 그지?
진짜 예쁘다.
그려도 저렇게 이쁘게 안 나오겠다.
진짜.
그냥 말과는 다르군요. 여기로 오면 이거네. 아까 그 원숭이네.
응. 김치.
2075원.